이십오 년 됐어요. 마흔 살에 사업 좀 이렇게 한, 그때 당시 한 사억을 엎어버리고 너무너무 힘들어갖고 <laughs> 연안부두를 다 갔을 때가 있었어요. 근데 가버리려고 그랬죠. 그냥 내 목숨을 끊으려고. 그런데 이게 참 그게 그렇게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와서 살다가 작년에 삼월 달에 그 인슐린 펌프를, 최 교수님 인슐린 펌프를 알게 됐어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다시 살아났어요. 제가 그전에는 팅팅 부어갖고 어디 못 다녔어요. 근데 지금은 새벽에 저기 강릉을 가요. 첫 케이티, 케이티를 타고, 그리고 오후에 또 오후 케이티를 타고 와요. 근데 세 분이서 갔는데 제가 다 이제 그리고 막 사고 티켓팅하고 그러고 막 다녀요. 근데 제가 예전 같으면 이거 달기 전에는 감히 어떻게 힘들어갖고 어디 나가지도 못했어요. 걸, 저기 힘들어서 걸음도 못 걷고 운동도 못하고 그러는데 요새는 셋이 어디 가면 제가 먼저 가요. 갖고 어머 쟤 좀 봐. 제가 먼저 가네. 그래요. 그래서 인슐린 펌프는 주저하지 말고 알았을 때 빨리 다루셔요. 그리고 하여튼 피곤치 않고 모든 게 다 원활해졌어요. 막 저린 것도 없어지고. 그때 당시 막 오백도 넘었어요. 혈당이. 그래갖고 막 약국 막 병원으로 뛰어가서 왜 이렇게 높냐고 막 그랬더니 약으로는 조, 조절이 절대 안 돼요. 오백 나가고 그러면 일어나지도 못해요. 모든 게 막 방바닥하고 저하고 이렇게 딱 붙어갖고 친구를 해야 돼요. 근데 인슐린을 하고는 뭐 일주일에 막 세네 번씩 만보 걸어요. 팔천 보 걸을 때도 있고. 그리고 뺑뺑 돌고. 지금은 뭐 이백 대예요. 아주 뭐 백 몇 대는 그거는 그렇게, 그렇게까지 욕심 부리는 거는 그건 무리예요. 내가 조절하면서 그래도 먹어야 육신도 살으니까 먹으면서 조절하셔야지 막 너무 안 먹으면 안 돼요. 안 먹어서 모든 기능들이 다 아웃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열심히 먹고 운동하고 힘차게 살아야 돼요. 인슐린 주사를 거의 일 년 반 맞았는데요. 막 살이 찌고 팅팅 붓고 변비가 십오 일씩 변을 못 봐갖고요. 신장까지 다 나빠졌었어요. 신장이 거의 오십 퍼센트 넘게 나빠져갖고 큰 병원도 다니고 그랬어요. 인천의 국제성모병원.
그러다가 진짜 죽을 것 같더라고요. 그때도 인슐린을 계속 맞았죠. 그때 막 당, 계속 막 단위만 높아지지, 단위가 높아지면서 신장약 그 칼륨이, 칼륨 제거하는 그 신장약을 먹었는데, 그걸 먹으니까 대, 저 변비가 완전히 막 이렇게 팅팅 부었었어요. 그래서 콩팥이 안 좋아지면 이제 어떻게 되는지 알잖아요. 우리가 삶의 질이 완전히 바닥으로 나잖아요. 투석하고 그러면. 그러면 그러기 전에 빨리빨리 맞아야 돼요. 아, 틀려요, 틀려요.
저당 인슐린 펌프랑.
그거는 그냥 맞으면 물론 혈당은 줄는데 팅팅 부어요. 막 붓고. 근데 그거 계속 맞으면 죽을 것 같더라고요. 요새는 사람 같아요. 그냥 얼굴형도 이렇게 조금 <laughs> 지금도 뚱뚱한데 원래 저는 체격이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인슐린 펌프들을 빨리 망설이지 마세요. 알았을 때 빨리 맞으셨으면 좋겠어요. 빨리 다뤘으면 좋겠어요. 내 건강은 내가 지켜야지 아무도 몰라요. 약으로는 절대 안 돼요. 췌장을 쥐어짜니까. 저는 그걸 몰랐었어요. 그전에는. 인슐린 펌프는 췌장을 쉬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많이 좋아졌고, 많이 좋아진 게 아니에요. 막 혈색도 틀려요. 피부가 왜 이렇게 좋아졌냐고. 그래서 인슐린 펌프 달고, 근데 힘들지만 이게 습관화되니까 아무렇지도 않아요. 습관화되면. 그래서 주저하지 마셔요. 들었을 때, 유튜브 보고 들었을 때 빨리 실천하셔요. 거기에 전화번호 나와서 저도 빨리빨리 했어요. 근데 예약이 빨리 안 잡혀갖고 진짜 이러다 죽을 것 같다 막 그랬어요. 근데 나이 먹으면 또 힘들어요. 이게 배우기가. 그러니까 빨리 조금이라도 나이가 젊었을 때 이걸 빨리 배워서 빨리빨리 하셔야지 칠십 넘어버리고 그러면 자녀들도 힘들어해요. 지금 살기 바쁜데. 근데 저는 빨리 가서 내가 다 해갖고 일주일 만에 퇴원해서 혼자 다 이렇게 다 해요. 그래서 안 아파야 자식들이 엄마한테 진짜 효도도 하고, 우리는 또 안 아파야 효부도 하고. 그러니까 서로서로 하여튼 우리가 펌프 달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고, 여하튼 많은 당뇨 환자들 힘들지 마시고 더 이상 어렵게 사시지 말고 인슐린 펌프를 빨리 달으셔요. 너무 좋아요.